안녕하세요. 네, 화요일 미시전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먼저 말해야지.
아씨.
오늘은, 메이플 하네. 오늘은 친구 있어갖고 더 쑥스럽네.
뭔 소리야? 저는 영상 올리다가 엄마한테 들켜서 혼난 레몬입니다. 기억나시죠? 레몬이에요. 짱구는 못 말려 급속하게 올렸지만 엄마한테 들켜서 결국엔 다 삭제해버렸죠. 아, 뭐가 뜻이야, 임마!
왜 때려?
그냥, 아, 빨리 나 먼저 할래, 아, 진짜.
내가 할게!
아, 진짜.
님? 뭐지? 아니, 이거 뭐지? 잠깐만요. 예, 소리가 잠깐 안 들려도 잘 양해, 안 들리고. 아, 잠깐만.
아예 안 들리잖아.
들리실 거예요, 이제. 안녕, 스톤골레마? 너 오늘 제삿날이야. 아, 왠지 인쿠님의 스킬을 따라하려니까 왠지 기분이 더럽다. 아,
인쿠님이나 불러지 마. 인구 슈에키라고 불러. 인구 슈에키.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어요.
노래는 계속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 키울게요, 이게.
아, 진짜 나 좀 하면 안 되냐?
아, 이렇게 치고.
하긴, 참나.
왜 주황색이야? 난 이거 싫어한다고. 5분 다 돼? 아, 1분이구나. 시기가 안 보인다.
아, 빨리 좀 찍어라.
찍고 있다! 잠깐 드립 좀 쳤습니다. 할 말이 없어요.
이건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 컴퓨터가 말썽입니다.
썩은 컴퓨터? 라고 해야 하나?
아니.
우와, 나 이거 해야지. 꽉기. 야, 기분 좋다.
레벨 몇, 헐, 한 방에?
어허?
헐, 사기야.
사기지. 와, 나는 기분을 좋은 인간이면 너는 패스를 해주겠다. 형님이 너무 기분이 좋거든. 잠시만요. 이거는 왜 안 될까?
기다려봐.
으아! 카메라가 망가졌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저 카메라 제대로 좀 놔둬야지, 임마.
냅둬놓자.
다시 왔습니다.
씁쓸하군. 뭔가 씁쓸한 맛이 느껴지는 건 저뿐인가요? 왠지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다는 건 나뿐인가, 근데?
니? 나도 얼마나 하고 싶어 죽겠는데.
나 여기로 하고 싶어. 컴퓨터로 하고 싶어. 나중에 지금 마인크래프트 엄청 안 올라갔어. 왜냐하면 찍기 싫어갖고.
그게 아닙니다. 트로우가 지금 놀고 있어요. 자기 집에서.
미쳤죠, 걔. 미친 새끼?
트로우 사실 이름이 뭔지 아세요?
너
예, 도시도, 도시락이죠, 도시락. 도시, 시티, 락, 락.
죄송합니다. 잠깐 드립 좀 쳤어요. 죄송해요.
아, 참나, 진짜, 너, 아, 진짜. 아, 나 좀 하면 안 돼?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한 대 맞았어요. 씨발. 씨발 같은.
야, 진짜 네가 먼저 막 해달라 해놓고 나, 진짜, 나.
맞짱 안 떴는데.
아, 맞짱 뜨자고 얘가 했어요. 참 봐.
그걸 말해! 어?
어.
어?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내가 고사라니.
너 고자였어? 몰랐어.
이런 식빛 같은.
고자라니.
죄송합니다. 드립 좀 쳤어요. 정말 드립 칠 게 없어.
드립이 뭐니?
뻥치는 거. 심심해서 친 거야. 나 혼자. 너 진짜 때릴 줄 몰랐다, 니가. 슬퍼. 니가 날 배신을 했어.
자기가 먼저 와 해놓고.
알고 왔는데, 씨발.
깜짝이야. 제가 갑자기 나타났어.
이런 눈깔 하나밖에 없는 이 인간아. 잠깐만요. 이 눈깔 하나밖에 없는 이 인간아. 한 대 맞아볼래? 이런, 두 대 맞았잖아. 와, 은지다. 슈발 갔어. 연지다 먹고 있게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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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 막장이네. 또 막장이야? 어!
아, 야, 이제 진짜 나 좀 하면 안 되냐?
5분 안 됐어, 아직!
5분이야, 이제.
어허? 이 노래 너무 지겨운데, 사실. 다음번엔 새로운 부분을 갖고 와갖고서. 아직, 아, 이거 아니고 이거야, 그리고.
이거.
이거야, 이거. 끊는 거.
이거 누가 눌러? 야, 5분이야, 5분!
내가 줄게.
빨리, 빨리, 빨리 좀!
선생님! 그러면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